안녕하세요. 행복한 낚시꾼 민물붕어입니다. 오늘은 구월 삼일 수요일이고요. 삼물입니다. 남당항으로 올해 첫 쭈꾸미 낚시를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 사십 분인데도 불구하고 주차장에 자리가 없어서 차를 멀리 댔습니다. 구월 일일이 그저께죠. 그저께랑 어제 쭈꾸미가 꽤나 잘 나왔다 그러고, 오늘도 물때도 좋고 날씨도 좋으니까 아마 쭈꾸미가 잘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도 되고, 제가 개인 기록이 삼백 수 정도인데 오늘 한 오백 수 정도까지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는 길에 클럽시 출주점에 들려가지고 에기하고 채비를 준비해서 왔는데요. 올 봄에 알쭈꾸미 낚시하실 때 요 아도 에기하고 요거는 하나 남아있고, 예, 이거를 하나 준비를 해가지고 왔고요. 예, 시즌 초반에는 아무래도 오십오 밀리미터 작은 에기가 유용할 것 같고, 아도 에기 반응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조피디님이 감사하게 지원을 해주셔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 메가레이 신제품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같이 낚시하면서 써볼 생각이고요. 조행기를 보니까 요 고추장 에기에 좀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어, 매기 브라이트 요 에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올해는 이렇게 새우 에기가 잘 나오는데 얼마큼 효과가 있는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예, 유질이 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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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가 네 개죠. 요 작은 사이즈도 혹시나 몰라서 하나 구매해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직결채비로도 하고 이렇게 귀신채비라고 하는데, 요 채비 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면서 잘 나올 때는 귀신채비로도 해보고 직결채비로도 해보고 그렇게 낚시를 운용해 보도록 할 생각이고요. 예, 올해 첫 쭈꾸미 출조인 만큼 좀 재밌게 그렇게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항이 다섯 시인데 너무 일찍 와가지고 차에서 좀 쉬었다가 배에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남당항에서 출항해서 한 삼, 사십 분 온 것 같습니다. 지금 발전소 근처에 와 있고요. 올해 첫 쭈꾸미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귀신채비라고 하는 채비를 가지고 시작을 해볼 건데, 뭐 한치 오모리그 낚시처럼 이렇게 봉돌을 달고 가위줄을 이렇게 달아가지고 한 낚시입니다. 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첫 쭈꾸미 올라옵니다. 네, 올해 첫 쭈꾸미 나왔습니다. 아우, 수심이 너무 깊네요. 두 번째 쭈꾸미. 아이고, 하나 또 건드렸다.
그렇죠. 쌍거리. 얘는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아, 바닥에 놓으면 나옵니다. 그냥 봉돌을 십이 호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잘 나옵니다. 쪼꼬미다, 쪼꼬미. 어이, 빠졌다.
느낌을 잘 모르겠어서.
쭈꾸미. 네, 쭈꾸미가 큰 것도 올라오고 작은 것도 올라오고 사이즈가 다양합니다. 네, 가지줄에 오랜만에 올라왔습니다. 쭈꾸미. 아, 이거는 묵직한 게 갑오징어다. 묵직한 게 갑오징어 나왔습니다. 쭈꾸미도 나오고 쌍거리 나왔네. 쌍거리, 쌍거리. 예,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사 분입니다. 지금까지 오십이 수 했고요. 어, 쭈꾸미는 잘 나오고 있고, 좀 아쉬운 점은 이제 수심이 좀 낮았더라면 좀 더 많은 마릿수를 할 것 같은데 수심이 한 이십오 미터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쭈꾸미. 제가 오늘 탄 배가 남, 남당항 클럽씨피싱 대성호를 탔는데, 뭐 평소에도 자주 타는 배죠. 예, 뭐 전투 낚시를 하는 배기도 하고, 예, 구월 일일 같은 경우에는 칠백 수를, 칠백 수가 넘는 분이 두 분이 나왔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장원이 오백 수를 넘긴 분들이 몇 분 나왔다고 합니다. 아, 저 같은 경우에도 한 삼백 정도, 삼백 언저리 정도가 기록이었는데, 또 이렇게 잘 나올 때 한 오늘 목표가 오백 수까지 한번 찍어 보도록 그렇게 낚시를 할 거고요.
아, 지금 계속 그 가지채비, 예, 직결, 뭐라 그러죠? 어, 귀신채비, 예, 귀신채비, 오모리 그 채비인데 귀신채비라고 그 우럭귀신님이 만든 채비죠. 예, 채비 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어, 올해 봄에 봄쭈꾸미 할 때 요 가지채, 요 귀신채비로 좀 재미를 봐가지고 오늘도 이거 가지고 하고 있는데, 그 가지줄이 좀 길게 있다 그래가지고 뭐 좀 고패질을 좀 높게 하시거나 그럴 필요 없이 그냥 평소에 평소에 쭈꾸미 낚시 하듯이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뭐 간혹 쌍거리도 나오고, 예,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생각보다 밑걸림은 별로 없고요. 뭐 그냥 무난하게 오늘 워낙 고조차가 낮은 때라서 무난하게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쌍거리, 쌍거리. 어우, 쌍거리 잘 나오네. 또 쌍거리. 쭈꾸미. 아, 까먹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십육 분이고요. 예, 방금 전까지 백 마리 채웠습니다. 백 마리 잡았는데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이거 아래께 압살하기 때문에 이 아이스박스에 넣고서 이어서 낚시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직결채비 가지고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쭈꾸미 전용대로 쓰는 로드고요. 그리고 릴이 칠 점 삼 대 일입니다. 칠 점 삼 대 일이고 요 라인이 영 점 육 호 라인에다가 텅스텐 십 호 그리고 사 에스 유즈리 디엑스 가지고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신채비도 잘 나와가지고 뭐 굳이 바꾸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직결로 하면 또 어떻게 다른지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그 낚시를 해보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쭈꾸미 낚시 운용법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쭈꾸미 쭈꾸미 낚시를 하실 때는 쭈꾸미가 작기 때문에 좀 작은 감도를 잘 느껴야 되는 낚시이기 때문에 라인을 영 점 육 호에다가 뭐 다른 때는 텅스텐을 잘 쓰진 않는데 쭈꾸미 낚시할 때는 텅스텐 뽕돌을 쓰곤 합니다. 낚시하시다 보시면 이 채비를 간소하게 쓰는 게 가장 감도가 좋은데 이것저것 주렁주렁 닭을 낚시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효과가 좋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쭈꾸미는 감도를 잘 느껴야 되는 낚시이기 때문에 바닥에서 시작하는 모든 낚시가 비슷하겠지만 이 뽕돌이 바닥에서 이렇게 좀 서서 바닥을 살짝 닿는다는 느낌으로 라인 텐션을 최대한 유지를 하셔야지 이 감도를 잘 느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뽕돌을 띄운다는 생각보다도 뽕돌이 바닥에 닿은 상태에서 초리대 텐션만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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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생각으로 낚시를 하면서 예, 텐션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낚시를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낚시를 하면 저 같은 경우는 감도가 좋아져서 좀 작은 쭈꾸미라도 잘 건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챔질을 하실 때는 그래도 쭈꾸미가 잘 떨어지기 때문에 확실히 확실히 챔질을 크게 크게 해주셔야지 예, 쭈꾸미 떨어뜨리는 일을 많이 줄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날씨가 상당히 더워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직결보다는 아무래도 가지채비가 좀 더 유리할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계속 이어서 귀신채비, 가지채비 가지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드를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낚시를 계속 해보니까 요 고추장 수박에기에 가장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라인 텐션을 최대한 살려서 뽕돌이 바닥에 닿은 상태에서 이 초리대 텐션만 가지고 살짝 살짝 이렇게 무게감이 좀 실리면 챔질을 하시면 됩니다. 쌍거리 쌍거리 나왔습니다. 네, 현재 시간 오후 한 시가 됐습니다. 날씨가 더워가지고 카메라가 꺼지는 바람에 카메라 식히고 다시 카메라 켰고요. 피곤해서 잠을 못 자가지고 선실에서 한 시간 좀 넘게 쉬다 쉬다가 다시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네, 점점 없이 먹었고 지금 마리수가 이제 백칠십이 마리 했습니다. 선두분이 한 이백칠십 마리 하셨다고 하는데 오백 마리 야무지 꿈을 꾸고 시작을 했는데 좀 힘들 것 같고요. 개인 기록이 삼백, 삼백이 좀 안 되는데 물론 개인 기록 깨는, 깨는 걸로 그렇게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아까는 가지채비로 낚시를 좀 하고 그리고 직결도도 했었는데 그냥 남은 시간 동안 또 가지채비, 유채비 가지고 계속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자고 나니까 개운한 게 정신이 맑아졌습니다. 하루 종일 지금 천수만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확실히 예년과는 틀리게 쭈꾸미들이 지금 바닥에 쭈꾸미들이 엄청 많습니다. 우와, 쭈꾸미.
쌍거리, 쌍거리. 네, 쌍거리 잘 나옵니다. 우리 바닥에 쭈꾸미가 많다는 얘기했죠. 우와. 오우씨. 에이, 떨어졌네. 쌍거리였는데 한 마리 떨어졌습니다. 야, 이거는 씨알이 조금 됩니다. 어, 대부분 씨알이 좀 작은 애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간혹 가다가 좀 씨알이 괜찮은 애들도 섞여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쭈꾸미 일 마리 했습니다. 이것도 아마기에다가 옮겨 담고 오겠습니다. 네, 오후 두 시쯤 됐고요. 이백사 마리 했습니다. 어, 올 봄에 알쭈꾸미를 갔을 때 원래 알쭈꾸미가 많이 나오는 게 아닌데 그때 오십팔 마리인가를 잡았습니다. 아, 아, 올해는 쭈꾸미가 좀 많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아, 올해 천수만에 쭈꾸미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겨울 때까지 꾸준하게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원래 한 점심 열두 시 전까지 이백 수를 찍어야지 한, 한 오백 수 가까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뭐 좀 잠도 잤고 그래가지고 지금 두 시에 이백 수를 찍었습니다. 어, 좀 늦게까지 해주실 것 같은데, 한 우선 삼백 수 이상까지 해보는 걸로 하고, 뭐 너무 무리하지 않고 좀 즐기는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낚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쭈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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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거리, 쭈꾸미, 닭새우입니다. 닭새우. 요 키우라 닭새우도 작년에 이거로 쭈꾸미 많이 잡았었는데 올해도 반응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네 시입니다. 한 이십오 분가량 이동해 가지고 천수만에서 남당 쪽으로, 내만 쪽으로 좀 이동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여기서 이제 포인트 좀 돌아다니다가 뭐 마무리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백사십이 수 했고요. 어, 삼백 수까지 찍은 게 목표인데, 남은 시간 좀 열심히 집중해서 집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수 올라오고요. 쭈꾸미, 쭈꾸미. 우와. 아, 진짜 좋았습니다. 쭈꾸미. 예, 수심이 십구 미터라서 아까보다는 수심이 좀 낮습니다. 근데 쭈꾸미 사이즈가 음, 많이 작아졌어. 많이 좀 작은 게 올라옵니다. 쭈꾸미. 우와. 예, 여섯 시까지 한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항까지 이십오 분 걸려가지고 여섯 시에 종료하면 여섯 시 한 이십오 분 삼십 분쯤에 입항할 것 같습니다. 뭐 시간은 충분히 있으니까 삼백 수는 충분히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와. 위에도 많이 붙는데 여기 아래에 있는 가지줄에도 많이 붙고 있습니다. 이 개체수 많을 때는 직결보다는 가지채비 가지고 해서 쌍거리도 잡고 또 가지줄에도 잘 나오니까 그렇게 채비를 하시는 게 올해 쭈꾸미 낚시 때는 좀 많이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또 올라옵니다. 아, 빠졌네. 야, 이백육십 개 했습니다. 사십 개 남았습니다. 야, 쌍거리 잘 나오네요. 나도 쌍거리인가 보다. 쌍거리, 쌍거리. 어, 아, 또 빠졌어. 아, 이게 빠지네. 챔질이 약한가? 카운팅은 하나만. 카운팅은 삐꾸에 들어간 쭈꾸미만 카운팅하고 있습니다. 올리다가 빠진 것도 좀 되고, 저기 쭈꾸미들까지 거리가 있어 가지고 들고 가는데도 한 여러 마리 빠뜨렸습니다. 으아, 쭈꾸미. 으아. 마이크 테스트. 예, 현재 시간 다섯 시 삼십오 분입니다. 끝나기 이십오 분 전이고요. 나 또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카메라 시키면서 낚시를 계속 했습니다. 예, 지금 잡은 횟수가 이백구십칠 마리고 삼백 마리까지 세 마리 남았습니다. 오늘 좀 더울 거라고 예상했는데 그래도 폭염주의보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설마 카메라가 꺼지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예, 설마가 진짜 설마가 됐습니다. 삼백 마리까지 하고 여섯 시에 종료한다 그러니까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는데, 예, 그렇게 낚시 마지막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차. 와우, 쌍거리 나왔네. 아, 아, 또 떨어졌어. 아, 맨날 떨어져. 하나 떨어졌습니다. 이백구십팔 마리. 우와, 또 나오고. 쭈꾸미, 쭈꾸미 이백구십구 마리. 한 마리만 더 잡겠습니다. 아, 삼백 마리째 쭈꾸미입니다. 아, 그래도 결국 삼백 마리 하니까, 예, 기분은 좋습니다. 또 카메라가 또 언제 꺼질지 몰라가지고 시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여기서 그냥 쭈꾸미, 여기서 그냥 마무리 인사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천수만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솔직히 좀 욕심을 냈긴 했었는데, 아까 카메라가 꺼지면서 너무 덥고 그래가지고 또 한숨 자고 일어나가지고 시간을 다 까먹어서 어, 목표한 바를 이루지 못했고, 어차피 여기서 앉았어, 앉았어도 오백 마리 잡기는 좀 힘들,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삼백 마리 잡고 진짜 삼백일 마리죠. 나름대로 예, 기록 경신, 기록 경신을 해가지고 또 그래야 내년에도 또 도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재밌게 낚시했고요. 어, 오늘 썼던 에기가 주로 고추장 결하고 수박 고추장 이런 계열 쪽에 잘 나왔고요. 또 다른 에기도 잘 나오긴 했지만, 음, 제 생각에는 좀 그런 고추장이랑 수박 고추장에서 좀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야, 오늘 샀던 에기가 에, 아도 에기하고 메가탄 에기라는 건데, 클럽씨피싱 출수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남당항에 오실 일이 있으면 한 번씩 들러가지고 필요한 만큼 좀 몇 개씩 사가지고 가셔서 쓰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민물공원에 일일날 오셨어야지.
예? 아, 일일, 일일날 예약하는 건 하나의 별따기였어요. 아. 정말 오고 싶었는데, 그 라이브 방송이란 걸 해보고 싶었는데. 예, 제가 오늘 탄 배는, 예, 믿고 타는 클럽씨피싱 대성호고요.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쌍거리다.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쭈꾸미. 아, 해가 좀 꺾이니까 이제 좀 다 살만하다, 이제. 낚시할만하네, 이제.
아예 낚시할만 하지. 이제 진짜 세 시간 걸리네. 맞다, 또 물때 맞다.
아, 여섯 시인데 이걸 끊고 갈 수가 없네. 이 나오는 데까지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집에 꼭 가고 싶으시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 다섯 분 이상 되면 집에 갈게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손. 야, 아무도 안 들어요, 손을. 우리 사진 연장하신 분들 손 안 들고.
예, 여섯 시가 넘으면 끝나자, 끝날 줄 알고 마지막 인사도 미리 했는데, 예, 끝날 기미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네, 모두 정리하는 분위기고 저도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백이십 수로 마감했습니다.